안녕하세요. Softsquared 수료한 7기 iOS 유니스입니다. 기존에는 이제 간단하게 GameMaker Studio라는 엔진으로 게임 개발을 했었고, 뭐 전문적으로 막 교육을 받은 것은 아니라서 정확히 코딩 용어가 뭔지는 몰랐던 상태였어요. 당연히 이제 코딩을 하면서 원인을 모를 버그? <laughs> 그게 제일 난관이었던 것 같아요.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절차를 이해하고 나서 이제 그걸 수정해라, 그런 형식으로 버그를 고쳤던 것 같아요. 뭔가 혼자서 이걸 어떻게 하지? 이걸 어떻게 하려면 어떻게 질문을 해야 되고 자료를 찾아야 되지? 이런 것까지 이제 세세하게 좀 더 고민을 하는 과정이 더 많았고 길었던 것 같아요. 업무가 주어졌을 때 원래라면 이제 힘들어서 안 하려고 했던 것을 이제 뭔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힘이나 각오가 생기게 된 것 같아요. 역시 뭔가 마음가짐? <laughs> 그게 달라진 것 같아요. 확실히 뭔가 뭐든지 할 수 있다? 그런 마음가짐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긴장 바짝 해라. <laughs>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